안녕하세요, 홍시 여러분들. 오늘은요, 피부 유형별로 파운데이션을 어떻게 골라야지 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그런 영상인데요. 보통 파운데이션 고를 때 어, 나한테 맞는 파운데이션 고르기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많이 문의를 많이들 주세요. 파운데이션을 고를 때는 기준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색깔은 일단 뺄게요. 첫 번째, 나의 피부가 지성인지 건성인지 나의 그 피부 상태고요. 두 번째는 나는 어느 정도로 피부가 커버되는지를 원하는지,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갈지 아니면 완벽하게 피부를 표현할지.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피부의 그 마무리감을 보송하게 갈지 아니면 나는 그냥 촉촉한 내 피부톤을 원해, 그렇게 마무리를 하실지, 그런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파운데이션을 고르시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 세 가지 기준점에 따라서요, 이모가 아주 엑기스되는 그 파운데이션 추천할 만한 그런 제품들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추천 파운데이션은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리부트 파운데이션이에요. 많이들 아실 텐데요. 요거 별명이 피부 소생 파운데이션이라고 할 만큼 약간 왜 지친 피부, 그리고 톤이 좀 안색이 안 좋은 그런 피부들을 즉각적으로 딱 그렇게 표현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파운데이션인데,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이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르면은 처음에 바를 때는 굉장히 수분감이 이렇게 피부에 느껴져요. 그러면서 피부에 이렇게 블렌딩을 쫙 시키는 거죠. 마무리를 하고 시간을 딱 두고 봤을 때는요, 보세요 한번. 굉장히 얇아요, 텍스처가. 아주 얇은 스킨 그 컬러가 요 피부 안에다가 살짝 깔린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조금 지나면은 굉장히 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왜 피부가 마지막에 이렇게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애들은 보면 이렇게 어, 음, 피부 좀 건조할 것 같은데 나 저런 걸 좀 쓰면 건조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은 촉촉하게 하고 겉에 보이는 부분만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고, 또 그리고 원체 텍스처 자체가 얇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쓰시기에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왜 오후에도 잠깐 있다가 사무실 같은 데서 스펀지에 살짝 해가지고 한 번, 두 번 정도씩만 싹 깔아줘도 아주 안색이 금방 환해지고 깨끗해지죠. 커버리지는 한 미디엄 정도 돼요. 그리고 이 메이크업 포에버 같은 경우는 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의 기준점에 맞춰서 제품이 만들어졌기 때문에요, 굉장히 전문성이 높아요. 그래서 아예 하이엔드 쓰기에도 조금 손이 좀 그렇고, 아예 약간 밑에 브랜드를 쓰기에도 조금 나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 쓰시면 아마 실패는 없으실 거예요. 피부 유형 중에서는요, 수부지 피부를 가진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성기 있는 그런 데는 보송하게 피부 표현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쓰시면 딱이죠.
두 번째 파운데이션은요, 아르마니 거 가져왔어요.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제가 하도 많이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려가지고 아마 지겨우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만큼 항상 믿고 쓰는 제 파우치 안에 항상 있는 클래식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어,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좋은 거 너무 많이 알죠. 근데 이제 보면은 라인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파브릭이라고 하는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 lasting 실크 라인이 있고 디자이너 리프트라고 하는 라인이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에도 어떤 그런 커버력이라든가 마지막 마무리 표현에 따라서 골라 쓰도록 그렇게 라인이 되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lasting 실크 유브이 파운데이션 요 라인을 주로 써요. 왜 그러냐면은 그 라인 중에서 가장 얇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피부가 표현이 돼요. 대신 커버력은 살짝 낮아요. 그래서 요거보다도 커버력을 조금 더 원한다 그러면 그 파브릭 시리즈 있어요. 그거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얇은 피부 표현을 워낙 선호하니까 이제 요거를 쓰죠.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아주 촉촉하게 마무리된 라인을 썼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시점이 되면서는 그런 촉촉한 걸 쓰고 그 위에다 파우더를 쓰는 그 테크닉보다는 그냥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그 텍스처를 선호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쓰게 된 게 바로 요 라인 파운데이션인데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laughs> 또 사러 가야 된다며. 요렇게 보면은 굉장히 watery하죠. 저는 요런 식으로 아주 얇은 요런 텍스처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요즘은 이제 마스크도 많이 쓰고 가을도 오잖아요. 그래서 두꺼운 베이스보다는 그냥 물처럼 얇게 피부 한 번을 그냥 쫙 깔아주고 마무리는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그 위에다가 마스크 쓰기에도 좋고 요즘 같은 상황에서는 딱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피부에 쫙 스며들어서 그냥 내 피부하고 파운데이션이 하나가 돼서 딱 봤을 때 어, 저 사람 피부 화장 한 건가 안 한 건가? 그런데 참 피부 예쁘다라고 그렇게 보일 수 있을 만한 그런 파운데이션인 거죠. 그래서 아마 굉장히 인기가 많고, 그리고 뭐 저도 항상 가지고 다니는 파운데이션이어서 알마니 안 써보신 분들은 언젠가 한번 써보세요. 피부 타입별로 보면요, 요거는 크게 지성, 크게 건성인 분이 아닌 그런 폭이 넓은 분들이 포괄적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약간 좀 보송하게 되면서 나 꾸안꾸로 얼굴 피부 표현하고 싶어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거예요. 네, 이번에 가지고 온 제품은 맥스팩터라고 하는 브랜드예요. 영국 브랜드고 드럭스토어에 파는 그런 브랜드예요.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이 쓰시면 좋으냐면, 어, 지성분들 있죠? 빨리 일로 오세요. 요거 하나 빨리 구매하세요. <laughs> 자, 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 보면은요, 이름이 보면은 쓰리 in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요 파운데이션 안에 프라이머, 파운데이션, 그리고 컨실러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마무리는요, 이런 자연광 없이 무광 매트예요. 그래서 아주 보송하게 무결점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보송하게 피부가 마무리돼요. 자, 한번 볼게요. 근데 또 신기한 거는 그렇게 되직되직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는 묽은 그런 제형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두드려 볼게요. 아, 요즘은 텍스처들이 다 진짜 저렴이건 고렴이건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요, 보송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지금 제가 그냥 얇게만 일단 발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커버력이 있어 보이네요, 진짜로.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지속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지속력도 오래가고 굉장히 무광 매트로 피니시가 되니까 요즘같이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니는 이런 상황에서는 한번 try를 해볼 만한 그런 파운데이션인 거죠. 저도 이걸 얼마 전에 받고 제가 이 테스팅을 해보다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러면서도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이니까 어, 요거 너무너무 추천드려야겠다. 그리고 얼른 가지고 온 제품인데 한번 꼭 시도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어떤 피부 유형에 잘 어울리느냐? 당연히 지성 피부겠죠. 어, 지성 피부여서 저는 번들거림은 피부에서 다 잡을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면 너무너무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살짝 이렇게 있어서 난 좀 그게 좀 그래도 난 커버를 해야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요거 한번 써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번에는요, 에스쁘아의 비글로우 파운데이션이에요. 아마 애기야 홍시님들 많이들 쓰시고 계실 것 같은데 요거는 이름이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이에요. 테일러. 뭔가 저한테 딱 맞춤으로 약간 피부에 착 달라붙는 그런 파운데이션의 느낌인 거죠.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던 점이 어, 자연스럽게 이런 국내 로컬 브랜드 중에서 굉장히 윤광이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마무리감이 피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아무리 요즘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녀도 아, 이렇게 너무 매트하게 피부 표현되는 거에 대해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 분들, 그래서 피부의 어떤 그런 윤기나 촉촉함을 표현하는 걸 포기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볍게 윤광이 표현이 되는 이 제품을 써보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되직과 watery한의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되게 부드럽게 그렇게 딱 피부가 느껴지는 그런 텍스처고, 요렇게 보고 제가 한번 블렌딩을 해볼게요. 아우, 이 촉촉 어떡할게요. 보셔요. 굉장히 촉촉하죠. 그리고 요 에스쁘아 같은 경우 제가 그래도 아우 아주 대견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컬러 레인지가 열 가지 정도로 이렇게 폭을 넓혀놨어요. 다양한 피부 컬러나 톤을 가지신 분들이 선택하기에 조금 더 용이하겠죠. 이렇게 마무리감 보세요. 요런 아주 내추럴한 요런 촉촉한 윤광이 이렇게 피부가 마무리되죠. 아주 매력적인 텍스처인 것 같아요. 자, 요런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건성분들이 쓰시기에 좋겠죠. 다만 약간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커버리지는 아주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야 될 거고, 미디움 정도의 커버리지에 촉촉한 피부 텍스처를 갖고 싶은 정도의 건성 피부분들이 쓰시면 딱일 거예요.
네, 이번에는요, 촉촉한 피부를 절대 포기하실 수 없는 분들이 선택하면 좋을 만한 파운데이션이에요. 헤라의 글로우 라스팅 파운데이션인데 많은 분들이 이미 너무 많이 쓰고 있죠. 홍이모도 굉장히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름 그대로요, glow lasting. 그래서 이런 radiance, 이런 굉장히 자연스러운 윤광을 살려주고 그 윤광이 오래 갈 수 있도록 지속시켜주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일단 제형 보시면 굉장히 그냥 촉촉해요. 그래서 딱 이렇게 바르면 아주 얇게 피부에 촥 퍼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 어떤 파운데이션보다도 굉장히 내추럴하게 피부톤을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헤라 파운데이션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컬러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쿨 톤이 이렇게 있고요. 뉴트럴 톤이 있고 그 다음에 웜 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쿨 톤의 세 가지 십칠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웜도 십칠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어요. 뉴트럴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뉴트럴 안에 십삼 호부터 십칠 호, 그리고 이십일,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까지 있어요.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 가지 톤의 피부를 가진 우리들이 선택하기 굉장히 쉽겠죠. 큰 회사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인 것 같아요. 전 지금 이십일 호 뉴트럴을 썼는데요. 요 촉촉한 요 느낌 보세요. 근데 이 광은요, 예전에 있던 그런 수분감이 막 넘치는 그런 광이 아니에요. 윤광이라 그래서요, 굉장히 글라스 같은 그런 광인 거예요. 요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이렇게 자연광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그 자연스러운 햇빛 반사와 함께 필터를 이렇게 씌워놓은 것처럼 아주 은은한 그 광이 흘러요. 커버는요, 한 미디움 정도로 돼요. 아주 완벽하게 커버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굉장히 얇고 자연스러운 피부에 집중하다 보니까요. 지속력은 요런 촉촉한 파운데이션 치고는 그런 그 광이 함께 살아서 오래가는 그런 정도의 느낌은 있어요. 헤라 파운데이션을 쓰면 좋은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 피부가 이렇게 조금 건조한 느낌이 들어서 나는 그래도 피부를 촉촉하게 표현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고, 두 번째, 윤광이 이렇게 도는 피부가 좋아요. 너무 이렇게 매트, 보송 그런 느낌보다는 naturalglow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쓰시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 저 파운데이션 고르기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있죠. 아무래도 컬러별로 이렇게 다양하게 색이 나와 있으니까 내 피부에 맞는 파운데이션 컬러를 고르기에 헤라가 많이 쉽겠죠. 헤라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약간 손을 이용한다든가 모공 브러쉬를 이용해주면은 요 헤라 파운데이션이 갖는 얇게 발리는 그 느낌을 가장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요. 홍이모가 추천해드리는 파운데이션, 피부 유형별 파운데이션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많은 파운데이션 추천 영상들이 있지만요, 오늘 홍이모가 추천해드린 파운데이션 중에서 하나 골라서 쓰시면은 큰 실패 없이 꽤 만족하실 거예요. 다음번 영상에서는요, 또 다른 아이템에서 홍이모가 추천해드리는 추천템 가지고 또 올게요. 여러분, 예쁜 가을 맞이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